안녕하세요, 캄파일로입니다. 어제 갑자기 채널 로고부터 채널명 썸네일이 다 바뀌어서 놀라진 않으셨나요? 아, 전혀 모르셨다고요? 기존의 따릉이 사이클링이 이번에 루나틱 사이클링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제가 워낙 따릉이를 많이 타고 다녀서 따릉이 사이클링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게 되었었는데 요즘엔 없지만 초기엔 서울자전거 따릉이와 혼동을 겪으시는 분들도 좀 계셨고 앞으로 채널이 더 성장해 나감에 따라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은데 따릉이라는 이름을 계속 가지고 가기엔 제약이 걸리는 게 많겠더라고요. 그래서 루나틱 사이클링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부턴 루나틱 사이클링의 캄파일로입니다 라고 인사드릴게요. 두 번째 소식은 이번에 루나틱 사이클링에 새롭게 인사드리는 여성 라이더 릴리입니다. 직접 인사 영상 보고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의 릴리입니다. 이번에 루나틱 사이클링에 새롭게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동서를 가로지르는 자전거 행진에도 참여한 경험이 있어요. 그 정도로 자전거 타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서울로 올라오면서 라이딩 코스가 잘 되어 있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이렇게 루나틱 사이클링과 인연이 닿아서 루나틱 사이클링에 참여해서 라이딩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로드바이크를 구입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지는 3월부터는 전국 방방 곳곳을 돌면서 라이딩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꼭 구독과 구독을 눌러주시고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 그리고 저는 스키어 릴리라는 채널도 운영하고 있어요. 혹시 스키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요 우측 하단에 설명 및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꼭 들러서 스키 이야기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
세 번째는 하이랜드 스포츠에서 새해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보내주신 공구로 자전거 열심히 닦고 조여서 2020년에는 보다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간단한 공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바뀐 썸네일이나 채널 아트는 어찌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루나틱 사이클링도 기존 따릉이 사이클링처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